네, 시장 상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코스닥 양대 지수 모두 상승 출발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외국인의 매도세에 밀려서 장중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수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 영 점 삼일 퍼센트 하락한 이천삼백이십이 포인트 가리키고 있고요. 코스닥 지수 살펴보면 영 점 칠일 퍼센트 하락한 육백사십육 포인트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장 특징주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이티 대표주들의 상승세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특히 엘지전자죠. 엘지전자에서는 핸드폰 브이삼십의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 기대감에 현재 사 점 오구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팔만 육천오백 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또 그 밖에도 엘지디스플레이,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가 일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 퍼센트까지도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저희 주식 챔피언스 리그 소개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부터 저희 시즌 식스가 시작이 됐죠. 오늘 주식 챔피언스 리그에서는요, 어떤 멘토들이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지 그 종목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개의 종목이 나와 있는데요. 역시나 엘지 디스플레이 오 점 육 퍼센트의 수익률 기록하고 있고요. 엘지전자도 사 점 삼 퍼센트, 카카오가 이 점 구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다양한 종목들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요, 저희 주식 챔피언스 리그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더 다양한 종목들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참여 방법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주식 챔피언스 리그 홈페이지 사이트 검색해서 들어오시거나 화면으로 나가는 문의 번호죠. 저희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챔피언스 리그 시즌 식스 어제부터 시작이 됐으니까요. 주식 투자 현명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 모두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잠시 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주식시장에선 이천 개가 넘는 종목이 등락을 반복하죠. 그렇다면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은 무엇일까요? 오늘 투자자들이 많이 검색한 종목을 토대로 열 개 종목을 골라봤습니다. 먼저 카카오뱅크 흥행과 음향사의 인기 등 다양한 호재로 연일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카카오가 순위에 올랐습니다. 신라젠도 나흘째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면역 항암제 펙사벡의 시장 가치에 대한 기대감이 신라젠 추가를 견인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 바이오 헬스케어 전문기업 케이피엠테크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 인수한 에이비온의 신약에 대한 라이센스 아웃을 추진한다는 소식에 급등세를 나타냈습니다. 현재 이십팔 점 구구 퍼센트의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면서 이천이백이십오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핫한 종목들 중 가장 많이 검색된 이 탑쓰리 종목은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지금 전문가들과 종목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 전해드릴 테니까요. 채널 고정해주세요.
네, 시장 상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 코스피, 코스닥 지수 파란불이 들어와 있는데요. 지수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지수 현재 영 점 이사 퍼센트 하락한 이천삼백이십사 포인트 가리키고 있고요. 코스닥 지수는 영 점 육삼 퍼센트 하락한 육백사십육 포인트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장 특징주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한일 단조입니다. 한미가 이 한국의 미사일 탄도 중량의 제한을 해제하기로 했죠. 이로써 북한의 지하 벙커를 파괴할 가능성도 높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한일 단조 오늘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전일 대비 이십이 점 사칠 퍼센트 오른 사천육백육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한국전자금융은 이 사업 다각화의 고성장이 기대가 되면서 역시나 높은 상승, 상승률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사 점 구삼 퍼센트 상승한 만 천칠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어제부터 저희 주식 챔피언스 리그 시즌 식스가 시작이 됐죠. 네, 오늘, 오늘 저희 주식 챔피언스 리그 시즌 식스 이 수익 종목은 어떻게 되는지 종목별 수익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유지스탁 멘토입니다. 이 멘티는 젠포트 멘티가 선택을 했어요. 유지스탁 멘토의 이수페타시스 종목이 오 점 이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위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최종원 멘티가 선택을 했습니다. 스탁시티 멘토의 엘지 디스플레이, 앞서서도 저희 핫종목에서 말씀드렸죠. 엘지 디스플레이 종목이 오 점 육 퍼센트의 상승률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일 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장우 멘티의 세 명의 멘티가 선택을 했습니다. 키움 로보마켓의 스톡봇 멘토인데요. S마크 종목으로 칠 점 칠 퍼센트 가장 높은 상승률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주식 챔피언스 리그 시즌 식스 앞서 말씀드렸듯이 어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이번 시즌부터는 새로운 제도가 도입이 됐죠. 바로 멘토와 멘티 시스템입니다. 시청자분들께서 직접 참여해서 멘티가 되실 수 있고요. 멘토의 무료 문자 메시지를 받고 이 매매 내용을 결정하면 되기 때문에 이전 시즌보다 조금 더 방법이 쉬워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식 챔피언스 리그 시즌 식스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저희 주식 챔피언스 리그 검색해서 사이트 들어오시거나 화면으로 나가는 문의 번호입니다. 공이 육구삼팔 일육삼이 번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참여 방법 자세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잠시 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장마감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마감 전략과 함께 내일장 공략주에 대해서 파이브스타 이동훈 이사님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시를 한 줄로 정리를 해본다면 어떻게 요약할 수 있을까요?
예.
주식시장의 공포는 매수의 기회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내일장에서 관심을 가져볼 만한 종목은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내일장에서는 휴대폰 필터 생산업체인 와이솔에 주목해보면 좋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보다 자세한 매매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파이브스타 엠티에스를 통해 만나보세요.